금융감독원은 14일 2019년 3분기 국내은행 잠정치 영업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올 3분기 중 국내은행의 당기순이익은 3.8조 원으로 전년 동기 4.1조 원 대비 0.3조 원이 감소했습니다. 이자이익 0.1조 원과 비이자이익 121억 원은 소폭 증가했으며 영업외 손익도 0.2조 원이 증가했습니다. 올 3분기 중 국내은행의 총자산순이익률은 0.55%, 자기자본순이익률은 7.06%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0.1%포인트, 1.2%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자산자본이 증가했으나 당기순이익은 감소한 데 기인합니다. 항목별 현황에서 3분기 중 국내은행의 이자이익은 10.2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. 한편 3분기 중 국내은행의 비이자이익은 1.6조 원으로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